죄송합니다. 화마 지우고. 아, 막패 때 지우는 것만 좀 중점적으로 볼게요. 이거 보고 지워요. glaive 끝나고. 두룸님 heal up하고 2조 지워요. 그 막패 달의 증표는 말 안 해도 잘 해주세요. 자, 3조 지우고. 제가 막패 지우는 것만 좀 중점적으로 볼게요. 잠깐 이거 없어지면 화마 지우고. 4조 마지막. 4조 지우고. 정보 참가. 상계. 1조 바로 지우고. 화마 지우고. 화마가 2조가 걸리면 참 꿀일 것 같은데. 자, 2조 지우고. 중점이 낮잖아. 3조 빨리 지워요. 화마 오기 전에. 됐어, 됐어. 화마 지우고. 4조 마지막. 4조 지우죠. 방벽평온. 상계하고 1조 바로 지우고. 화마 같이 지워도 돼요. 같이 지워, 같이 지워, 화마. 2조 지우고. Heal up. 3조 지우고. Heal up부터 화마 지워요. 화마 지우고. 4조 마지막. 4조 지우죠. 뭐 흰바닥은 안 아파요 그렇게. 치에토. 자자자, 잘 피해봅시다. 잘 피합시다. 아, 잠깐. 화마 지워요. 성다일, 성다님 전부. 1조 지우고. 잠깐, 화마 대기, 화마 대기. 아, 같이 지웠나? 자, 화마 지우고. 됐죠? 자, 2조 지우고. 해변님 보조 오케이, good.
3조 지우고. 아니 왜, 잠깐만요. 화마가 먼저 지워. 화마가 먼저 지워. 이번에 화마 빨리 지워줘야 돼. 4주 지우려면 화마 빨리 지워야. 아, 왜 또 됐다. 4주 지우고. 오숙 타이밍이고. 돌아오는 거 봐요. 본진. 자, 1번 재집결. 살아서 만납시다. 별로 안 어려운 건데 이번 것도. 자, 1조 지우고 화마 지우고. 조세핀 돌아오지 마요. 돌아오지 마. 지금 위험한 타이밍. 1, 2조 지워요. 아씨, 신속사격. 잠깐만, 나도 지워야겠는데. 됐고. 잠깐, 나 지웠어. 잠깐만, 살려줘. 3조 지워요. 드롬님 1. 4조 대기 대기 대기. 드롬님 1부터. 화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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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화마 먼저. 아, 여유가 너무 없다. 지워요 이제 남은 거. 참가 타이밍이고. 자, 세 개 갈라지는 거, 돌아오는 거. 본진 약간 스치고. 자, 살아서 봅시다. 2번 재집결. 좋아요. 자, 1조 풀어. 1조 풀어요. 성단이 흰바닥 밟고 있어야 되고. 자, 화마 지우고. 화마 지웠지. 자, 2조 지워요. Heal up heal up. 자, 3조 지우고. 4조 마지막 지우고. 전부 해줘요. 방벽. 자, 돌아오는 거. 아, 또 수수키 죽었네. 없어 없어. 자, 1조 지우고. 화마 없죠. 화마 지우고. 자, 2조 지우고 2조 지우고. 아, 왜 됐어 됐어. 자, 3조 지워요. 3조. 화마 대기, 화마 대기. Heal up 좀. 화마 지우고. 4조 마지막. 버텨볼게. 잠깐만. 아씨, 뭐 계속 쌓여. 자, 4조 마지막 지우고. 자리 잘 잡아주세요.
정보가 없어, 정보가 없어, 정보 없어. 됐어, 됐어. 자, 돌아오는 거 본진. 자, 9개. 2번 재집결, 2번 재집결, 2번 재집결. 대기, 대기, 대기. 화마 먼저 풀어, 화마 먼저 풀고 1조 대기. 화마 왜 안 풀어? 됐고 1조 풀어요, 1조 풀어. 이거 사라지면 2조. 화마 풀어요, 화마. 아. 예, 사라지면 2조 풀어, 2조 풀어, 2조 풀어. 아, 이거 씨, 자리가 없네요. 자, 3조 풀고. 자, 화마가 먼저 풀고 4조 마지막. 4조 딱 끝에 있어요. 화마 빨리 지워줘. 됐고. 자, 화마 지우고. 아, 4조 지우고. 아, 정보가 없어가지고 이거. 다 뭉쳐요, 일단. 됐고. 자, 폭풍 다 이제 피해. 마지막 잘 피해 봅시다. 잘 피해 봅시다. 자, 지우지 마, 아직 지우지 마. 자, 화마 먼저 지워. 화마 먼저. 1조 대기, 1조 대기. 이거 없어지면 1조. 자, 1조 지우고. 아, 잠깐. 화마 대기, 화마 대기. 캡처 1. 자, 화마 지워요. 자, 2조 지우고. 성다님 1. 자, 3조 지워요. 성다님 1. 아, 제발. 살아, 살아. 화마 대기. 힐업 좀. 자, 화마 지우고 4조. 아, 4조 지워. 괜찮으니까 4조 지워. 화마 나 죽었어. 자, 마지막 잘 버텨봅시다. 창가 있고. 자, 뭉치고. 맞고 창가 바로 써요. 맞고 창가. 아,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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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가자, 씨. 가자, 형들. 아휴, 잡았다. 그냥 대충 풀어. 대충 풀고 뭐 그냥 잡아요. 아우, 씨. 개자식.